12 lead EKG 1분 만에 외우는 법. 여러분들, 여기 12 lead EKG가 있습니다. 외우기 쉽게 색상 코드를 넣어서 만든 도표네요. 이게 도움이 되던가요? 전혀 안 되죠. 이거 도움 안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기억을 오래 할 수 있을까요? 꼰대력 측정 method를 이용을 하면 기억을 오래 할 수 있습니다. V1, V6를 살펴볼게요. 10대, 20대들은 18, 18 거린다. 오우, 18, 18 거리죠. V1, V2, septal, septal. 그렇죠? 30대, 40대는 아빠 때는 아빠 때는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V3, V4, anterior, anterior. V5, V6, 즉 50대, 60대는 라떼는 라떼는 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렇죠? V5, V6, lateral, lateral. 여기 있습니다. 구여태 1세대, 2세대, 3세대를 나누어 보면 루이 1세대가 라떼는 말이야 라고 가장 잘 외쳤을 것 같고 그리고 그 아래 inferior라는 말이 그 아래라는 이야기죠. 2세대, 3세대는 좀 덜 했을 것 같다. AVL, AVF, AVR을 살펴보면 AVL, L에 이미 lateral이 들어가 있죠. AVF, inferior, 그렇죠? inferior. 그리고 AVR은 알바가 아니라고 합니다. 왜 알바가 아니죠? AVR은 안 씁니다. 그렇죠? 자, 그럼 EKG 문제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V1, 자세히 보면 ST elevation이 살짝 있죠. V2, 확연히 ST elevation이 있습니다. V3, elevation이 있고 V4, 자세히 보면 살짝 ST elevation이 있네요. V5 정상, V6 정상이죠. V1, V2, 10대, 20대 친구들이 18, 18 거리는 septal 친구들, 그렇죠? 그리고 V3, V4, 30대, 40대 anterior 친구들이죠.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anteroseptal MI입니다. 그렇죠?